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 왜 월요일이 이렇게 힘들게 느껴질까요? 임상심리학적으로 보면 월요일 증후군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주말 동안 우리의 몸과 마음은 휴식을 취하며 편안한 상태로 돌아가지만 월요일이 되면 갑작스러운 업무 복귀와 책임감이 우리를 압박합니다. 특히 일이나 학교에 대한 불만족이 높을수록 월요일은 더 지옥처럼 느껴지죠. 더 현실적인 이유로는 수면 패턴의 변화가 있습니다. 주말 동안 늦잠을 잤다면 월요일 아침이 유난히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극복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월요일 아침을 좀 더 여유롭게 설계해 보세요. 전날 밤 너무 늦게까지 일하거나 놀지 말고 아침에 커피를 마시며 스스로에게 시간을 주세요. 둘째, 월요일 목표를 작게 설정하세요. 지나치게 큰 과제는 스트레스를 키울 뿐입니다. 셋째, 마음의 안정을 위해 주말 동안 충분히 자신을 돌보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월요일을 기회로 바라보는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새로운 시작이라는 긍정적인 접근은 나쁜 기분을 조금씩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월요일, 더 이상 여러분의 적이 아닙니다. 작은 변화로 이번 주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삶에 아주 작은 힐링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